자, 오랜만에 계족산 임도길로 맨발 걷기를 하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샌들을 신고서 자갈밭이라서 양말 일부러 안 신었죠. 자, 드디어 맨발로 걷네요. 7월 한여름이라 땅바닥도 그렇게 차갑진 않고 약간 물기가 있어야지 서늘한데 아직 물기는 없고 그냥 숲속이 아주 녹음이 우거졌습니다. 오후에 소나기 소식이 있으면은 산에 올라오면 안 되죠. 하지만 저는 오토바이 타고서 <laughs> 중턱까지 와서 비 오면 오랜만에 뭐 비 맞지 뭐 하면서 <laughs> 자유로운 영혼이죠. <clears throat> 금방 외국인 남녀 커플인지 두 분이 지나갔네요. 장마철에 저분들도 자유로운 영혼이네. 비 오면 비 맞으면 되는데 번거로워서.
비를 조금 맞으면 그런데 쫄딱 맞으면은 어떤 야생의 어떤 그런 쾌감이 있죠. 본의 아니게 비를 쫄딱 맞아본 사람들은 공감할 겁니다. 야, 이거 황토가 이렇게 카메라로 보니까 훨씬 더 황토빛이 더 강하네요. 색보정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 10년 전인가 처음 여임덕길을 한 바퀴 돌 때가, 그때 한참 마라톤에 빠졌을 때 이 장마철에 달리는 중간에 이렇게 소나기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되돌아가자니까는 싫고 남자는 직진이죠. 근데 처음 가는 길이라서 이게 13km라고 가는데 거리 가늠도 안 되고 낯선 길 달리면서 혼자 약간 공포감도 오고, 왜냐면 해지기 한 1시간 전이니까 이러다 조난당하는 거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전혀 낯선 초행길이 더욱더 묘한 내내 긴장하면서 뛰었던 기억이 있네요.
오늘은 별로 할 말이 없네. 그냥 머리가 더워서 그런지 머리가 멍합니다. 어우, 해가 뜨네. 야, 확실히 숲속에 빛이 들어오니까 조명이 사네요. 그래서 햇빛을 보면 참 가끔 텔레비에서 우주 얘기를 봐도 그렇고 불가사의하죠. 우주 공간에 99.99999999999%가 빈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이게 뭔 말인지 개념이 잘 생각이 안 날 텐데, 1.6km 간격 뒤에 1mm 정도의 조그만한 모래알이 하나 떠 있고, 거기서 또 뭐 1.6km 가야지 조그만한 모래알이 있고, 그러니까 이게 평면이 아니고 그 3차원 공간에 그렇게 있다고 하니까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거죠. 일부 조그만한 소행성지대가 좀 일부 있긴 하지만 그것도 우주 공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고, 그게 지금 태양계 내에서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laughs> 딱 이해가 가죠. 99.99999999999%가 빈 공간이다. 조그만한 1mm, 그게 이제 지구라는 거죠. 그 지구에 서양과 동양으로 나뉘고, 남한과 북한으로 나뉘고, 서울과 여기 대전으로 나뉘고, 대전의 조그만한 숲속에 이렇게 좀 티끌만도 못한 내가 우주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멋진 지구를 놔두고 화성에다가 정착을 한다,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지구가 멸망하는 날은 모두가 멸망하는 거죠. 인류가 멸망해도 지구는 여전히 동물들이 살아갈 테고 식물들이 살아갈 테고, 오히려 더 평화로운 지상천국이 동물들에게는 주어질 수가 있겠죠. 인간의 미래를 위해서 걱정할 일이 아니지 않나. 우주공간이 99.99999 빈 공간인데, 그렇다고 엄청나게 지나가는 행성들이 많은 것도 아니고, 행성 지구를 충돌해서 멸망할 확률이 그 확률도 내가 99.9999% 그렇게 걱정할 얘기가 아니죠. 요즘 소크라테스 철학을 다시 읽고 있는데, 소크라테스가 사형을 확정짓고서 형집행을 기다리는 사이에 파이돈이라는 친구가 와서 탈출하도록 같이 나가세요 하는데, 죄수한테 죄수를 매수해서, 아까 죄수가 아니고 그 관리자를 매수해서 나가기로 했는데, 소크라테스를 결국 친구가 설득을 못하죠. 내가 나가야 될 이유를 합리적으로 합당한 이유를 대라. 그렇지 않으면 안 나가겠다. 결국 소크라테스가 말싸움에서 이겼죠.
그 요지는 그겁니다. 내가 아테네가 좋아서 아테네 시민으로 살고 아테네의 법 테두리에서 시민으로 살았는데, 이제 와서 그 법이 불공정하다고 여기를 떠날 수는 없다. 이 재판도 굳이 사형이 아니고 다른 걸 할 수도 있지만 자기가 원해서 응한 재판이고, 만약에 다른 나라로 도망간다면 내가 또 그 사람들한테 범법자로서 법을 우습게 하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더 이상 철학을 논할 수 있겠냐. 어떤 것이 옳고 그런 건가에 대해서 어떤 것도 타협의 여지가 없지 않은가. 그래서 친구가 아무 말도 못하죠. <laughs> 그리고 이제 며칠 후에 그 제자들, 지인들에서 한 친구들 한 15명이 보는 앞에서 그 독배를 마시고 서서히 죽어가게 되죠. 그때 소크라테스 나이가 75살이었다고 하니까 굳이 뭐 살 만큼 살았죠. 거기서 도망가서 한 5년 더 산다는 거는 의미가 없죠. 그래, 정의를 위해서는 이렇게 살 만큼 사는 사람들은 또 후세를 위해서 용기를 보여줄 필요가 있죠. 제가 예전에 벤처기업 기획실장으로 하다가 나중에 노조 부위원장으로 쫓겨날 때도 저는 2년 경력직으로 들어와서 거기서 쫓겨나더라도 다른 회사에 얼마든지 취직을 할 수 있는 경력이 됐어요. 근데 신입사원들은 그래도 경력 1년은 채워야지 어디 가서. 그래서 자기들은 되게 부당함에 대해서도 노조 활동을 못하겠다, 양해를 구하더라고요. 맞다. 저도 동의를 했죠. 난 언제든지 나갈 수 있으니까 나 총대를 매겠다. 아, 참 젊을 때 아득한 일들이죠.
돌아가는 길에 또 햇빛이 나서 비 올 일은 없겠네. 구름 속으로 해가 가리면 또 이렇게 어두워지고 또 너무 환해지고 이거 반복하네요. 이러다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는 거죠. 까마귀가 나 지나간다고 경계하는 건가? 알았다. 그래. 소크라테스가 죽음을 선택했듯이 나도 살아가면서 무엇이 옳고 그른가 그러기에 따라서 어떤 정의로움을 추구하려고 하고, 또 그런 걸 판단하는 와중에 내 판단이 잘못되지는 않았나 그걸 끊임없이 검증하려고 하고, 그러기 위해서 계속 학문을 하는 거죠.
학문이란 결국 철학과 역사학이 주가 되는 거고, 무슨 공학이나 사회과학이 아니란 얘기죠. 어학도 아니고. 그런 면에서 잘 살아온 것 같습니다.